지켜보시는 고객분들이 있으실 텐데 나 최윤정에게 맡겨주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잘 해드릴 수 있다.
저랑 친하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탈세는 최윤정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그만큼 그분들이 느끼시기에 그 절세의 효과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아, 아, 음, 음, 음.
네, 탈세는 안 됩니다. 절세.
안녕하세요. 자세하게 엄창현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저희 주변에 유능한 세무사 회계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좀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그 중에서 제가 아는 분 중에 가장 열정적이고 열심히 하시고 그리고 능력도 뛰어나신 최윤정 회계사님을 모시고 말씀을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회계사님.
안녕하세요. 저는 삼도회계법인의 최윤정 회계사라고 합니다. 저도 벌써 회계사로서의 여정이 10년을 훌쩍 넘었는데요. 저는 처음에 7년 동안은 한영회계법인에서 회계감사와 내부회계관리제도 컨설팅을 주로 했었고요. 지금은 개업 후에는 이제 상장사나 법인뿐만이 아니라 개인 사업자분들께 맞춤형 창업 전략과 또 비상장 법인을 운영하고 계시는 자산가분들의 가업승계 전략 등에 대해서 절세 솔루션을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회계법인에서 7년, 그리고 또 개인 사업자로 5년 열심히 하고 계신데 너무 업무가 많은 거 아닌가. 혹시 쉬실 때는 어떻게 지내고 계세요?
저는 쉴 때 이제 아들이 있어서 아들이랑 시간을 보내는 걸 최대한으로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들이랑 같이 뭐 책도 읽고 소풍도 가고 뭐 야구장도 가고 하면 그만큼 에너지가 다시 올라와서 열심히 일할 수 있게 되는 것 같아요.
회계사님이 고객분들하고 이렇게 만나서 많은 관계를 맺으실 텐데 어떤 점을 좀 중점적으로 생각하세요? 고객분들을 대할 때?
저 같은 경우는 고객분들 만났을 때 사실 고객이라는 생각으로 만나지 않고요. 제가 앞으로 이분들한테 실질적인 업무 외에도 삶에서도 도움이 되는 그런 분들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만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감정적인 측면이나 이런 것들을 사실 공유를 많이 해요. 왜냐하면 사업을 운영하시다 보면 스트레스도 많으시고 또 여러 가지 고민들이 삶에 대한 고민도 많이 풀어놓으시게 되는데 그런 얘기들을 나눌 때 더 이렇게 친근해지면서 좀 더 속 깊은 얘기도 하고 업무의 효율도 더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최윤정 회계사님이 상속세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업무를 굉장히 잘 수행하시기로 유명한데 아마 고객분들과의 그런 관계가 그 상속이라는 게 좀 민감한 부분도 많이 다루다 보니까 그런 어떤 전문성에 도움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지켜보시는 고객분들이 있으실 텐데 나 최윤정에게 맡겨주면 이런 부분은 굉장히 잘 해드릴 수 있다.
저랑 친하신 분들이 말씀하시기로는 탈세는 최윤정 이런 얘기도 하시는데 그만큼 그분들이 느끼시기에 그 절세의 효과가 많이 있다고 생각이 들고요. 네, 탈세는 안 됩니다. 절세.
주변 분들이 그렇게 말씀해 주실 정도면 얼마나 그분들한테 신경을 많이 썼는가, 전문가로서 제가 조금 주변에서는 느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오늘 최윤정 회계사님을 모시고 이렇게 세션을 진행하게 된 이유도 있는데요. 최윤정 회계사님께서 업무를 수행하실 때 가장 좀 보람 있었던 적이 있으실까요?
지금 이 질문을 받으니까 또 눈물이 <laughs> 글썽글썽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가 있었는데요. 제가 private accountant 서비스를 제공하던 회사였어요. 근데 그 회사가 사실은 기존에는 다른 곳에서 서비스를 받고 계시다가 감사 때 이제 위기가 온 거죠. 회사의 존폐 위기를 결정할 수 있는 감사 의견 변형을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이슈였는데 PA 서비스를 저로 이제 교체를 하시고 나서 제가 그걸 잘 대응을 해들어서 결국 회사가 계속 기업으로서 갈 수 있었던 그런 상황이 있었기 때문에 그때는 고객분이랑 저랑 같이 샴페인을 터뜨리고 네, 그랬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많이 뿌듯했던 것 같아요.
이 회계사 업무는 어떻게 하다가 꿈꾸게 되셨나요?
대학교 때 경영학과를 다녔었는데요. 그때 이제 회계 과목에 대해서 1학년 때부터 특출난 성적을 이제 올리다 보니까 교수님께서 회계사라는 직업이 있다. 한번 도전해보지 않겠냐라고 하셨고, 그때 이제 제가 회계사 공부를 한다고 하면 너만을 위한 특별한 별도의 자리를 만들어주겠다라는 것 때문에 이제 아, 중앙도서관에서 줄 서지 않아도 되겠구나 라는 생각에 회계사 공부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벌써 12년이 지났지만 여전히 이 직업이 좀 매력적이라고 생각하시는 이유가 있으세요?
일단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해오던 업무에서 여러 가지 이제 고객분들이 실제적인 이제 자산 관리라든지 아니면 이제 사업을 운영하시는 과정에서 많은 고민들을 제가 그걸 하나하나 클리어해 드릴 때마다 그런 자부심이 좀 느끼기도 하고요. 대한민국의 경제를 뒷받침하고 책임지는 게 저희 우리 회계사와 세무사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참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주변에 이제 유능하신 세무사 회계사님들을 앞으로도 많이 모셔서 말씀을 나눠보려고 하는데요. 오늘 최윤정 회계사님을 처음으로 모시고 말씀 나눈 이유가 최윤정 회계사님만의 어떤 전문성, 그리고 삶을 대하는 태도, 무엇보다 고객을 생각하는 마인드가 같은 전문직으로서 본받을 점이 많다고 생각해서 이렇게 모셔봤습니다. 마지막으로 혹시 한 말씀 해주실 게 있다면은.
네, 제가 최근에 개인 채널, 유튜브 채널을 또 개설을 했는데요. 돈콜미 최윤정 회계사입니다. 돈콜미는 전화하지 말라는 게 아니고요. 돈, 머니가 나를 부른다라는 뜻으로 제가 이제 여러분들을 만나 뵙게 되면 돈을 불러드리는 그런 회계사가 될 수 있으니까요. 오프라인에서도 많이 찾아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